야, 음악 좀 꺼줘. 내가 꺼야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 scoop. Scoop에서 하우스턴이라는 동작을 했죠. 이걸 알려줄 건데 제가 저번 시간에 한 손으로 하는 scoop을 알려드렸어요. 뭐냐? 바로 와서 붕 하고 이렇게 도는 거죠. 한 손으로 하는 scoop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두 손으로 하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두 손으로 하는 것의 장점이라고 하면 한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두 손이 더 힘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거를 배워볼 건데 먼저 한 손으로 하는 사람은 했었던 사람은 두 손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튜토리얼 시작합니다. 자, 그럼 제가 step by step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왼발을 먼저 뒤로 빼세요. 왼발을 뒤로 빼고 그냥 편안히 이렇게 무릎 꿇어서 앉아주세요. 오른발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왼손 그대로 앞에 짚어줍니다. 짚어줄 때는 제가 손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죠? 이렇게 90도 돌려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놨습니다. 내려놓고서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어떻게? 이제 가면서 짚어줘야죠. 가면서 짚어줄 건데 그러기 전에 뭘 해야 되냐? 이 왼다리를 밀어주는 거예요. 다시 왼다리를 쓰면서 밀어주면서 짚어준다. 다시 왼다리를 밀어주면서 오른손 짚어준다. 이때 내 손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상체를 들어주면서 밀어준다. 다시 상체를 들어주면서 밀어준다. 제 팔을 밀어준다. 밀어준다. 상체를 들어준다. 다시 상체를 들어준다. 처음에 이게 힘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반복 동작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면서 이 팔을 밀어주는 힘을 키워주고 상체를 들어주셔야 돼요. 상체를 들고 앞에 보는 연습. 상체를 들고 앞에 보는 연습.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체를 들면서 앞에 보는 연습. 이것까지 됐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 다리를 뒤에다 놓는 게 아니고 스위치, 교차. 여기서 교차. 다시 여기서 상체에서 교차. 시선은 정면. 다시 여기서 왼발을 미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왔었던 방향으로 시선을 바꿔주면서 똑같이 밀어준다. 봤어요? 이렇게 교차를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걸 하기 전에 바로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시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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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여기까지가 됐어. 여기까지 됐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오른발을 어떻게 하냐면 뒤에다가 놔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여기서 들어간다. 오른손을 저쪽에 짚으면서 교차 뒤에다 놓는다. 이 뒤에다 놓는 이유가 뭐예요? 뒤에다 놓는 이유는 우리가 점프를 하면서 하우스턴을 할 때 이 연습이 되잖아요. 이 동작이 익숙하면 내가 점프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오른다리가 착지하는 쪽으로 가져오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착지하는 연습을 안 했어. 그냥 스위치만 이렇게 그냥 했어. 그러면은 하우스턴 할 때 이렇게 안쪽으로 올 수가 있어요. 우리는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들어가서 뒤에다가 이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두 손으로 하는 스쿱 동작을 배워봤어요. 다리를 뒤에다가 놓는 연습까지. 다음 시간에 이 scoop 동작을 통해서 하우스턴을 하는 동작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배운다! 오!